Spanish. <laughs> 터킹. 야, 내가 만만하게 보여더니? 오!
One, two, three, four.
아, 진짜 칼 쓰는 존나 싫다 진짜. 지세상이지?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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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야하! One two 야하! 야하! One two 우와! 야하! One two 야! 야하! 터키 야하! 야하! One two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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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야하! 터키 야하! 개재밌대. 대빵 야하! One two one 야하! One two 야하! One two one one 야하! 야하! One 야하! 야하! One two one 야하! One 야하! One one 야하! One 예하! <laughs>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음 うまい. 야하! One two one 야하! One two 대빵. 오, 드디어 파이프 말았구나. 커킥 커킥. 이야! 그냥 손을 그냥 집어넣어버려 그냥 배때지. 대빵 커킥 야래 야래 펀치 커킥. 이야! 아프다. 그만해라 좀. 쉬어 쉬어. 로하이 야하! Spring kick 커킥. 오우 shit. 뒷무릎 뒷무릎 야하! 뒷무릎 one two 뒷무릎. 아우 shit. 그냥 얘야만 쓸걸. 악마야 사라져라. 대빵.
야야야.
뭐야 저거. 잡기구나 저거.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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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이바 개이바. One two.
Tung sahur.
빵! One two. One two. 야하! One two. One. One two. 야하! 대빵. 와우! 터졌다. 한 번 더 할까요? 대빵. <laughs> 아, 계속 걸리네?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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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야! <laughs> 예. 아. 스프링 킥. 하단. 하단. 우! 야! 잡기. 원잽, 왼잡. 이야! 우와! 후후! 배 뽑아! 배 뽑아! 배 뽑아! 야하! <laughs> 격추. <laughs> 배빵. 아이고, 시부레. 커키. 어? 와! 당하셨어요? 어? 야하! 야하! 배 뽑아! One two! 배 뽑아! One two! 배 뽑아! One two! 아, 씨발! 오! 잡아! 이야! 더비비디 빠줄래. 철권 유비임. 내 카지아를 하면서 죽이겠다. 대빵. 어. 어, 뭐야? 그 생으로 쓰네. <laughs> 진짜 뉴비인 것 같아요. 어이구야. 도망쳐. 양심있게 예안은 안 썼, 많이 안 썼음. 음, 양심있게, 양심있게. 라스는 지금이 좀 맞는 것 같긴 함. 데미지도 문제인데, 아, 모르겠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 모르겠다. 그냥 철권 접으셈, 씨발. 철권 접으셈, 뭐 하는 거야, 이거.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 어. 야하! One, two, one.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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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laughs> 접으라니까? <laughs> 접으셈, 그냥. 접어, 철권 접으라니까? 접어. <laughs> 접으라니까? <laughs> 하단. 야! <laughs> 접으셈 철권. 와, 이런, 이런 게 말이 안 되네? 다음 영상 제목, 철권 접는 건 지능수. 진짜. 어, 왜 맞아, 이거? 아, 아직 아니었음?
<laughs> 예, 얼탱이가 없네 그냥. 죽었다. 아! 스티브는 약간 모래주머니 같은 존재. 약간 아픈 손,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건강약 같은 느낌이라면 얘 보셈. 그냥 패스트푸드임 그냥. 누가 어? 매일매일 케일 주스를 먹고 싶어 하냐고. 맛있는 주스가 있는데 말이에요. <laughs> 야채하고 브로콜리 갈아 마시는 게 앞에 있고 콜라가 있는데 콜라를 마셔야 하지 않겠어요? 그냥 청량감이 남다르잖아 그냥. 예하! 야하! 야하! 예하! 야! 야하! 야하! 아, 하라다 나오셈.